아마, 아마 운전하시는 분들은 요 며칠 사이에 크게 체감을 하셨을 텐데, 어, 일반적인 자동차 연료가 휘발유랑 그리고 경유 이렇게 두 종류가 있잖아요. 자동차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보통은 휘발유가 경유보다 항상 가격이 적게는 몇백 원에서 많게는 거의 천 원 가까이 차이가 날 정도로 경유가 항상 휘발유보다는 저렴했고요. 휘발유가 경유보다 더 비싼 유종으로 인식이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경유 같은 경우에는 어, 휘발유보다 저렴하기도 하고, 또 실제로 연비도 경유를 사용하는 차들이 조금 더 연비가 좋은 편에 속해요. 엔진이 힘이 더 좋고 기름도 조금 먹고 뭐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금전적인 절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서 지금 타고 있는 차를 사게 됐던 건데, 지금 일 년 한 사 개월째 타고 있는데 여태까지 너무 잘 탔습니다. 연비도 너무너무 좋고. 그런데 요 며칠 들어서 경유 가격이 휘발유보다 비싸더라고요. 처음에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뭐 경유 가격이 좀 많이 따라 올라와서 한, 한, 한 백 원 정도까지 차이가 좁혀졌을 때도 아, 많이 올랐다 했는데, 며칠 전에 보니까 경유값이 휘발유값을 역전했더라고요. 저희 동네 기준으로는 경유가 휘발유보다 오 원 비쌌고요. 오늘은 일이 있어서 아까 잠깐 나갔다 왔는데 그 오 원 차이 났던 주유소는 육 원의 차이가 발생을 했고요. 그 근처에 다른 주유소는 십 원 정도가 경유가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왜 그런 거지? 경유가 휘발유보다 비쌌던 적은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어요. 뭐 때문에 그런 건지. 몇 가지 원인이 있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러시아산 원유가 수입 수출이 막히면서 원유값이 폭등해가지고 그 영향을 받았다고 해요. 유럽 국가들도 경유가 품귀 현상이 일어나서, 또 한 가지는 또 우리나라의 그런 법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대한석유협회인가? 거기에서 국제유가라는 게 있잖아요. 그 가격보다 우리나라만 이렇게 싸게 팔면 안 되는 뭐 그런 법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부분 때문에 국제유가가 올라가니까, 우리나라는 원유를 직접 가공을 해서 경유를 생산하는 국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서 올라갈 수, 그러니까 그 수준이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 또 한몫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얼마 전에 우리나라 유류세 인하를 시행을 했잖아요. 기름에 붙는 각종 세금들을 이제 인하해 주겠다는 건데, 휘발유가 기존에 훨씬 더 많은 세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가는 휘발유가 싼데 세금이 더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항상 휘발유가 경유보다 비쌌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세금을 내려주니까 당연히 휘발유에 붙은 세금이 더 많으니까 그만큼 더 많은 세금 절감 효과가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뭐 경유에는 세금 세제 혜택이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솔직히 말하면 이 연비가 좋고 기름값이 저렴해서 탔던 이 경유차를 지금 굳이 계속 탈 이유가 있을까? 라는 어떤 자기 합리화적인 그런 고민이 살짝 지금 마음속에서 끌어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어떻게 보면 명분을 만드는 거죠. 차가 바꾸고 싶은데 적당한 명분을 찾지 못하다가 옳거니 하는 그런 느낌? 그래서 평소 타고 다니는 일이공 디 차량 하고 투스카니 엘리사까지 해서 이 두 대를 처분을 하고 마음에 드는 휘발유 차를 사는 건 어떨까 라는 고민이 살짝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려던 얘기는 그 경유값이 너무 올랐다. 그래서 왜 올랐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알려드림과 동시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차를 좀 바꾸고 싶다. 바꿀 수 있으면 바꿔보면 좋겠다라는 행복한 상상을 좀 하게 돼서 그런 이야기까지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조만간 왠지 자동차 뭘로 바꿀까 하는 컨텐츠로 또 영상을 하나 찍을 수도 있지 않을까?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제가 다뤄줬으면 하는 어떤 그런 주제나 컨텐츠 같은 거 있으면 댓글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참고해서 컨텐츠 만드는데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컨텐츠 고민하기가 솔직히 너무 어려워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